반갑습니다. 왕개삼촌입니다. 음. 왕삼. 지난 영상에 이런 댓글이 달렸더라고요. 그레인프리인데 저칼로리 사료를 추천해주세요. 키우고 있는 반려견이 알러지 검사를 했더니 쌀과 밀가루에 알러지 반응을 보여서 그게 안 들어가 있는 사료를 찾다가 나우를 급여하고 계신데, 나우 사료를 먹이다 보니까 살이 찌는 것 같아서 좀 바꿔주고 싶다는 이런 내용이었습니다. 그 댓글에 성심성의껏 제가 답변을 좀 드려야겠지요. 그래서 오늘 이렇게 영상을 촬영하게 되었습니다. 오늘 영상은 우리 사랑스러운 반려견들의 다이어트를 위한 그레인프리 사료 추천이 되겠습니다.
왕개삼촌.
자, 그럼 먼저 급여하고 계신 나우 사료의 칼로리부터 먼저 좀 알아봐야겠죠. 일반적으로 나우를 급여한다고 하시면 나우 Fresh Small Breed Adult라고 하는 사료를 급여하고 계실 텐데요. 성분을 먼저 좀 확인해 보겠습니다. 뼈를 발라낸 칠면조, 통건조란, 어쨌든 쌀과 밀가루는 들어가지 않았네요. 자, 등록 성분도 꼭 확인해 봐야 되거든요. 조단백, 조지방, 칼슘, 인, 염섬유, 조회분 십 퍼센트. 자, 여기서 중요한 거, 반려견들의 다이어트를 위해서는 다른 성분보다 지방을 좀 많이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지방이 좀 낮아야 되지 않을까. 그런데 탄수화물 함량도 낮아야 됩니다. 이 탄수화물이요, 섭취를 한 만큼 움직여주지 않으면, 활동을 해주지 않으면 살이 좀 많이 찌는 편이에요. 뭐 활동을 어느 정도 하는 아이들 같은 경우에는 문제될 게 없죠. 그래서 우리 탄수화물도 체크를 좀 해줘야 되는데, 사료 성분표를 보면요, 탄수화물이 적혀있지를 않습니다. 그래서 직접 구해줘야 됩니다. 탄수화물 함량을 계산하는 방법은 의외로 간단한데요. 백에서 마이너스 조단백, 마이너스 조지방, 마이너스 조섬유, 마이너스 조회분, 마이너스 수분을 하면 탄수화물 함량이 나옵니다. 정확하진 않지만 아주 근사치가 계산되거든요. 이렇게 계산된 탄수화물 함량을 갖다가 이용해서 우리가 칼로리를 구할 수가 있습니다. 조단백, 조지방, 우리가 구했던 탄수화물 함량을 이용해서 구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게 좀 복잡하고 언제 이걸 다 계산하고 있습니까? 그래서 제가 직접 사료에 들어가 있는 탄수화물 함량과 칼로리를 계산할 수 있는 수식을 만들어서 파일로 정리해놨습니다. 이걸 토대로 오늘 여러분께 설명을 좀 드릴 겁니다. 사료 봉투 뒷면에도 요즘에는 칼로리를 다 적어 놓거든요. 거기에는 킬로그램당 칼로리를 적어 놨는데 거기는 삼천칠백십일, 백 그램으로 바꿔보면 삼백칠십일 칼로리 정도로 계산이 돼 있어요. 제가 계산한 삼백칠십칠 칼로리하고는 조금 차이가 나죠. 이 이유도 좀 중요한데요. 이걸 꼭 설명드리고 다음으로 넘어가야 될 것 같습니다. 칼로리를 계산할 때 구하는 공식이 조금씩 다 달라요. 꼭 어느 공식으로 계산을 해야 된다라고 정해져 있는 건 아니고요. 두세 가지 정도의 기준이 있는데 그 각 제조사별로 칼로리를 계산하게 됩니다. 그리고 우리 반려견들이 사료를 먹는다고 해서 계산한 그 칼로리대로 그대로 흡수가 되느냐, 그게 또 아니고 일정량의 칼로리는 대소변으로 다 빠져나옵니다. 흡수가 되지 못하고. 그런 식으로 계산한 칼로리를 사료 뒷면에 보통 적어 놓거든요. 엠이라고 해서 따로 이렇게 표기를 합니다. 그런데 너무 깊게 들어가면 우리가 너무 복잡하잖아요. 그래서 그 설명은 제가 좀 넘어가고요. 실질적으로 우리 아이들한테 흡수가 되는 칼로리만 딱 계산해서 적어 놓은 게 나우 어덜트 사료 같은 경우에는 일 킬로그램에 삼천칠백십일 칼로리다 라고 하는 겁니다. 그런데 이 방식이 사료 회사마다 다 달라요. 이 수치들이 다 다르니까 각 사료 회사 봉투에 적혀있는 그 칼로리를 가지고 제가 설명을 드리면 뭔가 좀 안 맞잖아요. 그래서 이 칼로리도 제가 직접 계산하는 칼로리를 가지고 제가 비교를 해드리겠습니다. 지금 나우를 급여하고 계신데 나우의 칼로리는 삼백칠십칠 칼로리입니다. 이것보다 좀 더 저칼로리의 사료를 추천해드리겠습니다. 제가 먼저 추천드릴 사료는요, 나우 프레시 스몰 브리드 시니어입니다. 어? 왜 시니어 사료를 추천하지? 라고 하실 수 있습니다. 사실 제가 이거를 추천드릴까 말까 고민을 좀 했어요. 이렇게 연령이 나눠져 있는 사료들은 그 연령층에 맞게 급여하는 게 정석이다 라고 할 수는 있지만, 시니어 사료를 adult 아이들이 먹는다고 해서 큰 문제가 생기거나 그러진 않습니다. 나이가 많은 아이들이 소화 흡수력도 떨어지고 활동량도 떨어지기 때문에 거기에 맞춰서 배합률을 좀 달리해서 출시한 게 시니어 사료인데, 보통 시니어 사료들이 칼로리가 낮아요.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다이어트가 필요한 아이들한테 시니어 사료를 추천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지금 이렇게 나우 프레시 스몰 브리드 시니어를 추천을 드리는 거고요. 이 사료의 전성분을 보면 마찬가지로 어디에도 쌀과 밀가루는 포함되어 있지 않으니까 마음 놓고 급여하셔도 되고요. 탄수화물이 사십삼 퍼센트입니다. 삼백오십팔 칼로리입니다. 일반 나우 adult 사료하고 비교했을 때 엄청나게 차이가 나는 저칼로리 사료는 아니지만 나우 사료를 잘 먹고 잘 맞는 것 같다라고 생각되신다면 나우 시니어도 고려해보세요. 조금이라도 더 칼로리가 낮으니까요. 다음 추천드릴 사료는 오리젠 피트앤 트림입니다. 나우 사료가 캐나다산이거든요. 이 오리젠 사료도 캐나다산이고요. 지금 문제가 되고 있는 쌀과 밀가루는 보이지가 않습니다. 굉장히 많은 원료들이 들어가 있죠. 오리젠 사료 자체가 좋은 사료를 많이 넣는 것으로 유명합니다. 좀 괜찮은 사료를 급여하고 싶으신 분들께서는 오리젠 사료를 많이 급여를 하시죠. 그 제품의 다이어트 사료로 나온 게 피트앤트림 사료입니다. 이 사료의 탄수화물 함량은요 십구 퍼센트고요. 삼백오십삼 칼로리입니다. 이 오리젠 피트앤트림은 제가 계산한 칼로리 양과 제조사에서 적어놓은 칼로리가 같았습니다. 그런데 이 사료요, 단백질 함량이 굉장히 높아요. 사십 퍼센트 이상이에요. 단백질 섭취를 줄여야 되는 아이들 같은 경우에는 이 사료를 좀 피하셔야 됩니다. 다음 추천할 사료, 아카나 라이트 앤 피트. 요 사료도 캐나다 사료인데요. 앞에 말씀드린 오리젠하고 같은 회사에서 출시한 사료예요. 그래서 요 상세 페이지를 보시면 디자인이 똑같습니다. 이 아카나 라이트 앤 피트의 사용 원료를 보겠습니다. 여기에도 지금 문제가 되고 있는 쌀과 밀가루는 포함이 되지 않아요. 마음껏 급여하셔도 괜찮을 것 같다라고 말씀드리고요. 아카나도 오리젠과 마찬가지로 좋은 원료를 많이 사용하기로 유명합니다. 오리젠 사료가 너무 유명하다 보니까 오리젠에 좀 가려서 빛을 못 발하고 있는 아카나 사료인데, 아카나 사료도 굉장히 좋은 라인입니다. 그런 라인에서 다이어트 사료로 출시한 게 아카나 라이트 앤 피트예요. 이 아카나 라이트 앤 피트의 탄수화물은 이십칠 퍼센트고요. 백 그램당 삼백사십칠 칼로리입니다. 그런데 아카나 사료도 단백질 함량이 조금 높아요. 단백질 섭취를 줄여야 되는 아이들은 피해야 되는 사료이긴 합니다. 다음 소개해드릴 사료는 아보덤 헬시 웨이트예요. 요 사료 모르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요 아보덤 라인에서는 헬시 앤 조인트라고 하는 관절 관련 사료가 제일 유명하고요. 그 다음에 다이어트를 위한 헬시 웨이트 요 사료. 이 사료의 성분을 먼저 보겠습니다. 칠면조 분말이 베이스인데, 칠면조 분말 뭔가 느낌이 이상하죠? 분말 가루 이런 게 쓰이면 어떤 고기를 갈았는지 모르니까 참 불안하고 그렇잖아요. 그래서 저도 이걸 보고 번역되어 있는 거 말고 영어 원문을 봤어요. Turkey meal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Turkey meal. 제조사에서 어떤 단어를 쓰냐에 따라서 느낌이 참 많이 차이가 나긴 한데, turkey meal이라고 하는 건 보통 건조 칠면조 고기를 말하는 거거든요. Turkey meal을 우리나라 말로 칠면조 분말이라고 번역을 해놓은 겁니다. 그래서 그냥 이거를 불안해하지 마시고 건조 칠면조 고기를 사용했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다른 원료들을 쭉 봐도 쌀, 밀가루는 들어가 있지 않네요. 이 사료의 탄수화물은요 삼십구 퍼센트이고요. 백 그램당 삼백십오 칼로리입니다. 조단백도 이십사 퍼센트, 조지방도 칠 퍼센트. 다이어트를 하기 위한 아이들에게 영양 밸런스가 괜찮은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사료는요, 고 솔루션 웨이트 매니지먼트 치킨 레시피. 제가 얼마 전에 간략하게 나우 사료, 고 사료 설명하면서 고는 어떤 사료고 나우는 어떤 사료입니다, 정말 간략하게 설명을 좀 드렸었는데, 이 고 사료 중에 아이들의 체중 조절을 위해 나온 사료가 바로 고 솔루션 웨이트 매니지먼트 요 사료인데요. 전성분을 보면 일단은 뼈를 발라낸 닭, 닭이 베이스고요. 그 다음에 쭉 지금 문제가 되는 쌀과 밀가루는 포함되어 있지 않습니다. 이 사료의 탄수화물 함량은 삼십팔 퍼센트고요. 백 그램당 삼백십팔 칼로리인데요. 다른 사료들을 보면 제조사에서 밝힌 칼로리보다 제가 계산한 칼로리가 더 높았어요. 그런데 이 사료만 제가 계산한 칼로리가 더 낮았습니다. 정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시니어 사료긴 하지만 그래도 같은 라인에 재료가 비슷하고 조금 더 칼로리가 낮은 사료로 나우 시니어, 아주 좋은 재료들을 듬뿍듬뿍 넣어서 만든 오리젠 같은 경우에는 백 그램당 삼백오십삼 칼로리입니다. 마찬가지로 좋은 재료가 듬뿍 들어간 아카나 라이트 앤 피트 백 그램당 삼백사십칠 칼로리고요. 아보덤 헬시웨이트 사료 같은 경우에는 백 그램당 삼백십오 칼로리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고솔루션 웨이트 매니지먼트 사료는 백 그램당 삼백십팔 칼로리입니다. 오늘 제가 설명드린 이 사료들은요, 질문자님의 상황에 맞춰서 추천을 해드렸지만 그 어느 누군가가 다이어트를 위해서 좀 좋은 사료를 추천해주세요 라고 질문을 했을 때도 적용될 수 있는 그런 사료들이니까요. 키우고 있는 반려견 상황에 맞춰서 잘 검색하셔서 오, 이거 좋은데 라고 생각되는 그런 사료를 급여하시면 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음. 왕삼 안녕.